안녕하세요. 채널아임 본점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은 이제 제네시스eq900 엠비언트 작업 중인데요. 비노출 ambient랑 아크릴 ambient의 차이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지금은 이제 보시면 여기 틈 사이에 어, 화질이 좀 안 좋네요. 어, 틈 사이에 아크릴 ambient가 껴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흰색 라인이 들어가게 돼요. 이게 아크릴 ambient고, 비노출 ambient는 이런 라인이 보이지 않습니다. 요거는 이제 비노출 ambient라고 보시면 안 돼요. 요즘에 워낙 아크릴 ambient를 비노출 ambient라고 하는 업체가 많아가지고 손님들이랑 업체랑 이제 싸움도 나고 여러 문제가 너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아크릴 ambient는 이렇게 껐을 때 다 보이는 ambient라 비노출 ambient라고 하기엔 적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직접 조명 방식이기 때문에 약간의, 약간 눈부심이 있죠. 이제 아크릴 ambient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. 아크릴 ambient는 아주 좋은 ambient예요. 근데 단, 다만 비노출 ambient가 아닌데 비노출 ambient라고 하는 것도 좀 그렇고, 그리고 비노출 ambient가 가능한 차종에 아크릴을 ambien, 아크릴을 매립하고 비노출 엠비다, ambient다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. 보시면 이렇게 아크릴이 딱 들어가 있는 건데 요건 비노출이라고 하면 안 돼요. 비노출 ambient는 간접 조명 방식입니다. 그리고 이큐구백 지구공 차량은 순정이 있는 차이기 때문에 순정처럼 완벽한 비노출 ambient로 시공을 해야 됩니다. 그럼 제가 엠비언트 작업이 끝나고 추가 영상을 찍어볼게요.